싱크홀은 땅속이 갑자기 꺼지면서 구멍이나 움푹 팬 공간이 생기는 현상이에요. 주로 아래와 같은 이유로 발생합니다. 일. 지하 암석의 용해 석회암지대. 땅속에 석회암, 석고, 소금층처럼 물에 잘 녹는 암석이 있을 때 지하수가 흐르면서 암석을 천천히 녹여 빈 공간 동굴을 형성. 시간이 지나 그 위에 흙이 무너지면 싱크홀이 발생. 대표 사례 미국 플로리다, 중국 구이저우 등. 이. 과도한 지하수 추출. 지하수를 너무 많이 뽑았으면 땅속 빈틈이 생겨 결국 위에 지반이 자기 무게를 못 버티고 꺼짐. 이에 농업용수 과다 사용지역이나 공업지대. 삼. 도시개발 and 지하공사. 지하철 공사, 하수도, 터널 공사 등으로 땅이 약해짐. 물이 새거나 진동이 지속되면 지반이 불안정해져 붕괴. 특히 도심에서는 배수관 누수가 주요 원인. 사. 폭우 또는 침수. 집중호우나 홍수로 지하 토사가 씻겨나가면서 땅속이 비게 됨. 이후 비가 그친 후에도 지반이 약해진 상태로 붕괴. 보너스 화산지대, 광산지대. 오래된 폐광이나 동굴, 용암지대도 지반이 약해서 싱크홀 위험이 높아요. 이를 정리하면 싱크홀은 땅속에 빈 공간이 생기고 이를 지탱하던 구조가 붕괴되면서 갑자기 땅이 꺼지는 현상입니다. 자연적인 원인도 있지만 인간 활동에 의해 생기는 경우도 아주 많아요.